장사하는 사람은 매달 결산을 하게 됩니다. 한 달 동안 손해가 있는지 이익을 본 것인지 결산을 하면서 손해를 봤다라면 원인을 파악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돈을 벌었다라면 이 돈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 고민하게 됩니다. 매달 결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보다 더 10배 이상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한 해의 결산입니다. 결산은 장사하는 사람만 하는 게 아닙니다. 결산은 모든 사람이 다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한 해가 끝나가는 이즈음에 자신이 살아온 한 해를 돌아보면서 잘한 것은 잘한 대로, 못한 것은 못한 대로 스스로 평가를 하고 스스로 내년에는 다르게 살아야 되겠다 뜻을 세우기도 합니다. 세상에만 이런 결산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의 삶에만 결산이 있는 게 아니라 믿음 생활에도 결산의 시간이 있다는 것 성도님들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은 육적인 삶을 결산하면 끝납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다가 믿음의 결산을 추가해서 결산해야 합니다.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의 믿음은 성장했습니까? 아니면 소멸했습니까? 성도님들의 믿음 생활은 한 해 동안 열정이 있었습니까? 아니면 미지근하게 식어가고 있었습니까? 이것을 돌아보는 게 바로 믿음의 결산입니다. 예수님은 계시록에서 7교회를 찾아다니면서 각 교회마다 믿음의 결산을 하는데 오늘은 버가모 교회를 결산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버가모 지역은 황제의 신상이 세워져 있고 그 신상을 섬기는 신전이 세워져 있습니다. 버가모에는 황제의 신상이 최초로 세워진 도시입니다. 그 지역에 황제의 신상이 세워진다는 것은 그 도시가 굉장히 역동적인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위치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도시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신상이 세워진 곳은 다른 지역과 차별이 있습니다. 바로 황제의 신상이 세워진 곳에는 황제가 특별한 혜택을 베풀어 줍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우리 지역에 신상이 세워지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했습니다. 버가모 지역의 많은 사람들은 우리 지역에 신상이 세워지고 혜택이 돌아올 것을 생각하면 너무 반가운데, 한편에서는 이 소식이 반갑지 않은 곳이 있습니다. 바로 교회입니다. 버가모 교회는 이런 환경 속에서 믿음 생활을 해야 했는데 정말 믿음 생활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곳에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들이 있었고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을 찾아가서 믿음의 결산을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버가모 교회를 찾아오신 예수님의 모습이 어떻게 기록되었는지 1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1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버가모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버가모 교회를 찾아와 결산하는 예수님의 모습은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고 등장했습니다. 날선검은 성경에서는 하나님 말씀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날선검은 그들의 심령을 살피고 그들의 썩어진 것, 잘못된 것은 자르겠다는 결단이 묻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라고 하나님 말씀으로 여러분의 심령을 다 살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심령을 살피고 결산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판단은 정확합니다. 예수님의 그 좌우의 날선검으로 언젠가 저와 여러분을 결산할 것입니다.
연말을 맞아서 세상의 결산만 생각하지 마시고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결산도 생각하고 그날을 미리 준비하는 지혜로운 성도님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믿음의 결산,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잘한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릴 건 잘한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13절을 한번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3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버가모 교회가 잘한 것은 생명의 위협을 받는 속에서도 예수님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믿음을 지켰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버가모 교회를 향해서 어디에 사는지를 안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바로 버가모 지역이 우상과 신상이 가득한 곳이었음을 이야기하고, 그렇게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꿋꿋하게 믿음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지킨 것에 대해서 너무 잘했다라고 칭찬해주고 동시에 위로해주는 말씀이 여기에 다 담겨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 잠깐 드렸지만 버가모 지역은 황제의 신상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곳에는 여신상뿐만 아니라 다른 신상이 몇 개가 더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버가모 지역이라는 그 자체는 사실 우상의 도시라고 이야기할 만큼 우상이 즐비한 곳입니다. 그곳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상업활동, 그곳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는 항상 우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시간이 되면 나팔을 부는데 나팔을 부는 그 시간에 맞추어서 황제의 신상을 향해서 절을 하는 게 의무입니다. 절을 하지 않으면 누군가 고발을 하게 되면 모욕죄로, 반역죄로 사형을 당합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안디바라는 교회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의 생명을 포기하면서도 황제의 신상에 절하지 않았습니다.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재산까지도 몰수하고 신고자에게 포상해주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 여러분들이 만약 살고 있다라면 믿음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믿음을 지키는 게 정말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버가모 교회 성도는 믿음을 지켰다는 사실입니다. 강한 핍박은 버가모 교회가 버티지 못하게 만든 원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버가모 교회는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순간에 사라지는 교회가 됩니다. 그러나 그 전에 버가모 교회는 믿음을 지키는 무리가 있었다라고 예수님이 알려줍니다. 그러면서 믿음을 지켰다는 표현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배역하지 않았다, 배신하지 않았다는 그런 의미가 강한 단어입니다. 그러면서 생명을 포기할지언정, 두려움 속에서 살지언정 믿음을 지키면서 버티고 있는 너희들의 믿음, 내가 인정해 준다는 그 뜻입니다. 핍박은 믿음을 무너뜨리는 도구가 되기도 하지만 오히려 믿음을 더 강하게 세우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핍박을 받으면 믿음을 포기하십니까? 아니면 믿음을 더 강하게 잡으려고 하십니까? 베드로는 이런 핍박에 대해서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서 너희에게 오는 연단을, 불시험을 이상하게 여기지 마라. 그것은 당연한 것이다 라고 알려주었습니다. 불시험은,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핍박은 믿음을 검증하는 것입니다. 불시험은 핍박과 고난을 견디면 견딜수록, 겪으면 겪을수록 여러분의 믿음은 더 강해지는 원리입니다. 철은 뜨거운 불에 들어갔다 나올 때마다 더 강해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의 믿음도 세상의 유혹과 핍박을 지나갈 때마다 믿음은 강해지고 더 성장해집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덧붙이는 것이 너희들에게 다가오는 불시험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오히려 내 믿음이 이로 말미암아 더 단단해진다는 것을 기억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핍박 속에서 믿음을 지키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열악한 환경에서 그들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수고를 했는지, 어떤 노력을 기울였는지 예수님이 다 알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무슨 일이든 앞에서 하는 것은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이 하나를 하기 위해서 뒤에서는 얼마나 많은 작업들을 해야 하는지 일을 해본 사람들은 알 것입니다. 1년 동안 여러분들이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사업을 세우기 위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세우기 위해서, 또 맡은 바 무엇을 하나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력을 했는지 꼭 기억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들을 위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런 일들을 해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수고한 만큼 얻어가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노력한 만큼 줄 때도 있지만 그보다 더 많이 빼앗아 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인 원리는 우리가 수고한 만큼 하나님이 다 아시고 채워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1년 동안, 한 해 동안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님들이 지난 1년 동안 어디서 살고 누구를 만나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했는지 다 알고 계십니다. 따라서 성도님들의 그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버가모 교회가 잘한 것이 있으면 못한 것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못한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14절과 15절 읽어보겠습니다.
14절과 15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예수님은 버가모 교회의 믿음을 칭찬했지만 책망은 이보다 더 강하게 책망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책망한 것은 두 가지로 정리가 됩니다. 먼저는 발람의 교훈을 따른 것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른 것입니다. 발람의 교훈은 출애굽한 백성들이 광야에 머물러 있을 때 우상 앞에 불러내고 우상을 절하면서 그 신전에서 수종드는 여자들과 음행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발람의 교훈을 따라서 이스라엘의 거룩한 공동체를 죄로 물들인 그 죄를 예수님이 묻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니골라당의 교훈이 있는데, 니골라당의 교훈은 잘못된 교리로 진리를 왜곡한 것입니다. 니골라당이라면 성도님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성경에 니골라라는 사람이 있는데 혹시 기억하는 분 있으십니까? 꽤 유명한 사람인데 잘 모르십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 것 때문에 스스로 자기 목숨을 자결합니다. 그리고 그 제자를 한 사람을 뽑기 위해서 제자를 뽑았는데 그때 뽑힌 사람이 누구일까요? 진짜 몰라서 그런 거예요. 아니면 생각이 없는 거예요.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한 사람을 뽑는데 그 사람이 누구일까요? 네, 니골라입니다. 니골라는 예수님의 12 제자의 그 자리에 올라가지만 잘못된 교리로 버가모 교회를 혼란하게 만든 장본인입니다.
그가 주장한 교리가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우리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지 우리 육신까지 구원하는 건 아니다라고 하면서 영의 구원을 강조하는 반면에 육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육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순간 뭐가 되냐면 육신의 쾌락을 쫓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구원파에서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논리입니다. 영이 중요하지 육은 중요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육신은 너 몸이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거 하고 즐기고 싶은 건 즐기라는 것이 영육을 이원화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니골라당의 교훈은 결국에는 발람의 교훈과 동일한 의미를, 동일한 것을 쫓아가는 것을 봅니다. 예수님께서 버가모 교회를 강하게 책망하신 건 그들이 발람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거부하지 않고 따라간 것을 지금 강하게 책망하는 겁니다. 버가모 교회는 하나님 말씀이라는 엄연한 분별력 기준이 있었지만 그들은 말씀으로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의 교훈을 분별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의 가르침을 분별하지 않고 받아들이고 동화가 되어서 육적인 쾌락만 쫓아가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들이 잘한 것도 있지만 너희들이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것을 지금 예수님이 알려주면서 그 교회를 찾아오셨을 때 칼을 가지고 오신 이유가 이것입니다. 사람은 죄를 짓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는데 바로 버가모 교회가 발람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라하는 무리가 죄 짓고 싶은 그 마음을 그대로 방치해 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도 아마 죄 짓고 싶은 마음 한 번쯤은 다 일어났을 거라 생각이 되어지고, 때로는 그 죄를 짓고 싶은 마음, 쾌락을 즐기고 싶은 마음이 이만큼 이만큼 올라갈 때 그것을 방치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스스로 억제하면서 컨트롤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1년 동안 여러분들은 죄 짓고 싶은 마음을 방치하셨습니까? 아니면 관리를 하셨습니까?
어떤 것이 더 복된지는 스스로가 잘 아실 겁니다. 믿음을 지킬 때마다 핍박은 힘들지만 이보다 더 위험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무너뜨린 것은 핍박도 있지만 더 위험한 것은 은밀한 유혹입니다. 죄를 짓고 싶은 마음을, 하나님을 멀리하고 싶은 마음을 은근히 집어넣고 세상을 부러워하는 마음이 은근히 일어나도록 만들어버리면 저와 여러분은 감당할 자신이 없습니다. 핍박은 주어지는 그 시간에 견디면 되지만 유혹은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항상 깨어 있지 않으면 우리 영혼을 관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 가장 위험한 것은 핍박이 아니라 유혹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거기에 우리의 죄 짓고 싶은 본성이 동화되지 않도록 말씀으로 여러분의 영혼을 지켜야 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하나님 말씀으로 세상을 분별하시고 여러분의 믿음과 영혼을 지키셔서 믿음의 결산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성도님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보상에 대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보상입니다. 17절 말씀, 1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전해야 하는데 시간이 되어서 끝내겠습니다. 혹시 이 내용이 궁금하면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원고를 전달하든지 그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세상에는 결산의 시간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도 결산하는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한 해 동안 수고한 성도님들 교회에서 작은 것으로 격려합니다. 하지만 마지막 날에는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의 수고와 끝까지 지킨 그 믿음을 크게 위로해 주실 줄 믿습니다. 25년 오늘 마지막 예배에 참석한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1년 동안